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는 오늘 준비한 차량을 제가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쏘렌토. 그게 끝이에요.
<laughs> 네.
맞잖아요. 이렇게 똑같이 튜닝을 하라 그래도 못하고 튜닝을 해야지만 생길 수 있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튜닝비가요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는데 심지어 옵션이 빠지냐? 아니요. 옵션까지 풀옵션에 있는 더 뉴 쏘렌토 차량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더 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영 사륜 구동에 있는 노블레스 스페셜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고 용도 이력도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정말 특별한 부분들이 앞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다 있는 차량이에요. 아, 그러니까 튜닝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는데 진짜 이런 차량들을 보고 우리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뭐야?
이런 걸 보고 바로 병적 관리 차량이라고 해요. <laughs> 왠지 알아요? 이렇게 튜닝을 많이 하시는 고객님들 있잖아요. 절대 차를 쉽게 더럽게 타지 않아요.
맞아.
정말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 내가 아까 이거 시운전하면서 뭐 느꼈는지 알아요? 디젤인데 왜 이렇게 조용하고 약간 이 생각까지 했을 정도로 차 상태가 정말 훌륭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오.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바디를 가진 더 뉴 쏘렌토 차량이고요. 앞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자, 앞에 본닛 부분에요. 조금 아쉽게도 붓터치가 한 네다섯 군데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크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조금씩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본넷을 도색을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사실.
그렇지.
그래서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 또는 스톤 칩 정도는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감안하셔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요, 그래도 이 연식 대비 정말 관리가 잘 된 최상급 차량이고요. 자, 앞쪽 그릴 한번 볼게요. 그릴이 다르죠?
네.
튜닝, 다 튜닝, all 튜닝.
음.
자, 그릴은요 다 블랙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안에가 또 브라운 시트거든요. 영피디님.
와.
진짜 완벽한 차량인데 밖에 외관을요 온통 다 까만색으로 튜닝을 해놓았어요.
오.
그래서 그릴 자체도 블랙으로 튜닝이 돼 있고요. 그릴 위쪽으로는 약간 세월의 흔적이죠. 약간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습니다. 앞쪽으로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및 기본적인 기능들 다 이용 가능하시고 긴급제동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범퍼 하단부가 뭐가 다르죠? 범퍼 하단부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다 튜닝으로 해놓으신 차량이에요.
네. 진짜 차 아꼈나 보다.
아, 근데 이게 보니까요. 그러니까 물론 이런 사용감이 아예 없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십칠 년식이잖아요. 십팔 년식이고.
음.
근데 연식 대비 난 이 정도면 와, 살만하다 라고 생각이 드는 바로 그런 차량이고요.
음.
범퍼도 다 튜닝을 해놓으신 모습이고 범퍼 아래쪽으로 약간 미세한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가 크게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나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옆쪽으로는요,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인성, 안전성 훌륭한 차량이고요. 저는 더 뉴 쏘렌토를 볼 때 이걸 제일 중요하게 봅니다. 네 발짜리 안개등.
어, 맞아요.
이게 한 발이면 조금 음 약간 이런 느낌인데 네 발짜리여서 더욱더 완벽해지는 전면부의 모습이고요. 저희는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에서도 뭐가 많이 다르죠?
네.
아, 자, 제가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상태요. 음, 관리 상태가 우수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십팔 년식의 차량이니만큼 연식 대비 사용감은 아예 없다는 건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그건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꽤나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가 한 군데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이 킥, 브레이크 킥. 자, 이 차량은요, 아래쪽으로 십구 인치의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차주님이 얼마나 관리를 잘해주셨냐면 휠이 다 블랙이에요.
오.
다 튜닝인데 또 심지어 이거 안에 보여요? 영피디님?
뭐야?
카메라에 잡히나요?
브렘보, 브렘보예요?
브렘보입니다.
어.
포피 브레이크.
포피?
네, 찐 브렘보예요.
<gasps> 와, 그럼 조...
아, 이, 이거를 가끔 알죠? 그, 이 커버만 바꿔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근데 이건 찐입니다.
와, 이 차 뒤에서 바짝 붙어가면 큰일 나겠는데?
큰일 나요. 바로 박습니다. 진짜 브레이크 밟잖아요? 성능이요, 어마어마. 저도 밟아봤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 튕겨 나갈 뻔했어요, 앞으로.
음.
자, 그 정도로 성능이 좋은 브렘보의 포피 브레이크 장착을 해놓으신 차량이고요. 휠도 다 복원을 해놓으셨습니다. 일단은 앞에 휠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또 굿이어 브랜드의 이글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타이어가 뭔지 알아요? 딱 그 비엠더블유 M 시리즈 있잖아요. 스포츠형 세단.
네.
그 세단에 많이 착용되는 거.
오.
스포츠형 세단들에 많이, 그러니까 스포츠성을 많이 띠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비싼 타이어가 장착이 또 되어 있는데 심지어 팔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A급입니다.
와. 어이, 쏘렌토에 과한 거 아니야, 저거?
아니, 구매하시는 차주님은 너무 좋지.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지만 미세하게 약간 미세한 붓터치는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하는 차량에 탑승이 용이하시도록 옆쪽에 사이드 스텝 있고요. 이 차량은요, 문을 열잖아요. 도어 스팟 램프도 들어옵니다. Roof rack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근데 roof rack도 블랙.
음.
크, 기가 막힙니다, 진짜 차가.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 주유구 커버도요. <laughs> 따로 튜닝. 아, 아 이거 진짜 근데 나는 이런 차 좋아하긴 하거든요. 네. 아니, 튜닝이 진짜 너무 많아서 말할 게 너무 많아. 일단 주유구도 커버도 다 튜닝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나는 지금 이 연식 대비 이런 차량 처음 보는데 이 피피에프 필름을 다 시공해놨어요. 모서리 부분이랑 손잡이 부분에. 근데 제가 딱 봤잖아요. 시공한 지 오래되지 않았어, 절대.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다 시공도 되어 있고요. 아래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 아니 근데 왜 파셨지? 타이어 가시고 바로 파셨는데?
그러게.
어, 그러니까요. 자, 이제 운전자 측면 상태 오케이. 자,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후면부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니, 나, 내가 진짜요, 이 차 이렇게 지금 판매하기 전에 저희가 다 해보잖아요.
네.
나 고객님들 덕분에 영어 실력이 늘고 있습니다, 점점. <laughs> 아, 진짜 영어 실력, 어, 감사합니다. 영어 실력이 점점 늘고 있어요. 자, 이제 후면부 상태도 볼 건데요. 후면부에도 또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자, 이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후면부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은 없는 그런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에 스포일러 라인을 따라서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심지어 브이쿨, 그냥 브이쿨이 아니에요. 뭐라 적혀있냐면 나노 세라믹.
어, 나노.
나노 세라믹에 아주 고급 썬팅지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가 썬팅지 상태를 되게 자주 보게 되는데 썬팅지도 제가 봤을 땐 새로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새로 하신 것 같은 그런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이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또한 양쪽 모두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백화현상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범퍼 하단부 있잖아요.
네.
머플러까지 다 튜닝.
음.
완전 블랙으로다가 다 튜닝해 놓으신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사륜구동 에코 다이나믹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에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테인?
라고 하실 걸 알잖아요.
음.
자, 이거는요, 테인 회사 이름이에요.
네.
회사 이름인데 이 차량이 이제 승차감 개선을 위해서 일체형 쇼바를 아래쪽으로 장착을 해놨는데 그 제가 하체 보니까 초록 색깔로 엄청 예쁘게 돼 있던데?
아, 저거 스티커만 붙여놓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하체를 봤어, 그래서.
그거 이, 공인비까지 하면 이백 넘는데?
응. 비싸요. 근데 확실히 승차감 개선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신경을 써놓으셨더라고요.
아, 아, 스티커가 아니었구나.
아, 스티커 아니야. 그래서 나도 봤어. 그래서 하체를 막 들어가서 봤다니까요, 내가 아까.
음.
그 정도로 정말 승차감까지도 훌륭해질 그런 차량이고요. 정말 이런 차량 있잖아요. 고객님들 다시 구해달라고 하시면 저 진짜 못 구해드려요.
아, 진짜 돈 많이 썼네.
진짜 돈 많이 들어간 쏘렌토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전동식 테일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짜라란.
예쁘다.
보강까지 싹싹.
음.
보강도 기가 막힌데, 아니 난 이렇게 보강재 위로 이거 보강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트, 트렁크에 짐 실을 때 기본 안쪽에 있는 일반적인 부품에 손상 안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조차 깨끗해요.
음.
이 보강을 해놓으신 것조차 깨끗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칠 인승의 차량이잖아요.
네.
삼 열 옆쪽으로 송풍구 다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하실 때는 쓰지 않으셔도 이렇게 뒤에 누가 탑승을 한다 하시면 이렇게 펼쳐셔가지고 칠 인승으로.
아, 색깔 진짜 예쁘다.
색깔 진짜 예쁘죠?
네.
근데 심지어 뭔지 알아요? 이 열 시트 앞에 뒤에도 해놨어요. 보강.
오.
이렇게까지 병적 관리 차량 제가 인정합니다. 그리고 전 이걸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자, 아래쪽으로요. 이렇게 수리 키트가 다 들어간 거를 제가 오랜만에 봅니다. <laughs> 수리 키트도 다 들어가 있고요. 가니쉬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쏘렌토 적재 공간이 너무너무 넉넉한 차량이고요. 근데 또 이걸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또 우리가. 네, 제가 이렇게 이 열을 펼쳐놨어요.
와, 넓다.
와, 공간감 대박이다. 진짜로.
음.
역시 쏘렌토는 쏘렌토예요.
맞아.
진짜 명불허전입니다. 근데 심지어 파노라마 선루프 위에 있잖아요. 음. 자, 별 보러 갑시다, 우리 다. 별 한번 보러 가시죠, 다들. 자, 이 정도로 정말 레저, 캠핑, 차박, 차크닉 다용도로 이용 가능하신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저희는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요. 관리 상태 훌륭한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 한번 볼게요. 휠에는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는데 또 그것 또한 보기 싫으셨나 봐요.
<laughs>
다 붓터치를 해놨어요. <laughs> 나 휠에 붓터치 하시는 고객님은 또 처음 뵙네.
나도 처음 본다.
아, 그래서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다. 그리고 앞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미세한 붓터치는 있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조수석 옆쪽으로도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을 여셔도 이렇게 도어 스팟 램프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물론 사용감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래도 훌륭한 관리 상태고 조수석 옆쪽과 손잡이 부분에도 다 생활 피피에프 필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 휠 한번 보시게 되면 아, 정말 아쉽다. 정말 미세하다. 정말 미세한 사용감이 있습니다.
어, 저런.
아유, 저런. 근데 이렇게 봐야 돼. 근데 휠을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저 말고?
없지.
저 말고는 없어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이 차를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풀옵션도 풀옵션인데 돈 벌어 가시는 차량입니다. 정말 단 한 군데도 손볼 데가 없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하고 꼭 확인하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짠! 이 차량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너무너무 깔끔하지만 심지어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고요. 용도 이력까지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근데 이런 차를 보면 일 인 신조가 납득이 가네요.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자, 그래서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두 번째 장! 짠! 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품에 전혀 문제 없을 만해요. 네, <laughs> 없고요. 그리고 성능지에 올 양호받은 차량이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칠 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 안 볼 수 없겠죠. 삼 열 한번 탑승해 볼게요. 자, 삼 열은요, 이쪽에 레버가 있어요. 조석 쪽에. 그럼 이렇게 당기면 앞으로 밀려요. 이렇게. 그러면 탑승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짜란! 와, 삼 열 시트 컨디션 일단 너무 좋다. 너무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옆쪽에 또 이렇게 이 열 레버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훌륭한 차량입니다. 옆쪽으로 아까 뒤쪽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송풍구 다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심지어 충전 단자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성인 남성분이 탑승하시긴 조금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성인 여성분도 조금 좁아요. 제 기준. 근데 이제 아이분들이 탑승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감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이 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열이요.
예쁘다.
역시 브라운 시트는 이길 수 없는 건가?
<laughs> 네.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특히나요, 이렇게 퀼팅이 박혀 있잖아요. 음. 이것 또한 추가 옵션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건 튜닝은 아니고 기본 추가 옵션에 있는 차량이고요.
음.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어디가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바닥 쪽도 있잖아요. 그 호텔 바닥 있잖아요.
음.
그 호텔 들어가면 깔려있는 바닥 있죠.
네.
그거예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충분한 개방감 느끼실 수 있고요. 옆쪽으로 수동 커튼, 그리고 뒷자리 열선 버튼, 그리고 이 차량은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충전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까지 진짜 완벽합니다. 차가 진짜 이렇게 완벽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완벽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일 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네, 저는 일 열에 탑승을 했어요, 지금. 와우. 진짜 완벽하다, 브라운 시트. 너무너무 멋지네요. 그리고 심지어 추가 옵션이라 그런지 이렇게 일 열에는 또 쏘렌토라고 각인도 되어 있어요, 시트에.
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일 열 시트도요, 물론 연식이 있기 때문에 사용감이 아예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이 선 바이저 부분 있잖아요. 조수석 선 바이저 부분에 약간의 미세한 헤드 부분에 조금 사용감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하지만 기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에 메모리 시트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이 정말 빈틈이 없는데 이 차량은 계기판 밝기 조절하시는 버튼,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 반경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버튼, 차체 자세장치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티어링 휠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 주셨고요. 이 차량 왼쪽으로 블루투스 모드, 오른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위쪽 계기판 한번 볼게요. 현재 실키로 수가요, 십삼만 오천칠백칠 킬로미터. 연식에 딱 맞는 적당한 주행거리예요.
네.
그쵸? 근데 이런 관리 상태는 사실 키로수가 이 정도가 되더라도 거-, 걱정할 게 없는 거죠.
음.
아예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 난 처음에 이거 블랙박스 옆에 달린 줄 알고 아 그랬는데 차량의 현재 지금 현재 상태 있죠? 뭐 수온, 기압, 디피에프 거리, 뭐 속력, 디피에프 전압, 배기 온도 다 나와요.
음.
근데 이게 그 진단기처럼 판매하는 거더라고요. 따로 설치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미니 진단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갤럭시 워치 건강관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차량의 건강한 상태를 이렇게 다 나타내주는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까지도 관리를 하셨던 거예요, 내 차량을. 그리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개방감 있는 주행 가능하시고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유보 기능, 에스오에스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적인 기능들 다 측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메뉴 들어가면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폰 프로젝션 기능도 지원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카메라로 아주 깔끔한 화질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이거 기어 노브를 바꿔놓으신 거거든요.
음.
지금 후방 카메라를 켰잖아요, 제가. 비상 깜빡이가 자동으로 들어와요.
어.
킬 필요가 없는 거야. 주차를 다 너무 좋습니다.
어, 그렇지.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아래쪽으로 시거잭 두 개 들어가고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자, 그리고 바뀌어져 있는 기어 노브 위로 이 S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클락션 버튼입니다. 클락션 버튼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주차 센서, around view 카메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사륜 구동 모드, auto stop 에이비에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너무 많다. 이거, 이것도 컵 홀더도 서비스예요. <laughs> 컵 홀더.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키가 세 개예요.
와.
심지어 키가 세 개야. 근데 이게 무슨 키인 줄 알아요, 영피디님? 스팅어 키예요, 원래.
어, 그런데?
튜닝해 놓은 거예요. 이 차, 이 차 키로.
어, 그러네.
어, 그래서 키가 총 세 개.
오. <laughs>
키도 총 세 개입니다. 아니, 이 전자전이 왜 파셨어요, 차? <laughs> 그리고 아래쪽으로요, 넉넉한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정말 부족함 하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부족함이 없을 수가 있나 하는데 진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근데 가격은 미쳤어요. 자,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더 뉴 쏘렌토 제발 제가 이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이 임자일 것 같은 차량입니다. 음. 다시 구해달라고 해도 못 구하는, 다시는 안 올 몰튜닝 쏘렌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요, 단순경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고 용도 이력까지도 없는 아주 깔끔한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어마어마한 관리로 아직까지도 연식 대비 상태가 굉장히 훌륭한 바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제가 적극 강추드리는 차량이고요. 자, 이제 미쳐버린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팔백칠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뉴 쏘렌토가요, 은근 옵션들이 많다고 해도 또 후측 방향구가 뭐가 빠져있거나 또 뭐가 빠져있거나 이런 경우의 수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풀옵션의 차량들은 정말 매물을 구하기 쉽지 않은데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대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지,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거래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가 싸, 일교차가 워낙 지금 크기 때문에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